네, 안녕하세요. 준영입니다. 자, 오늘은 길고 긴 점프맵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제 원래 스킨이 이것입니다. 네, 제 원래 스킨이 이건데 좀 괴물 같죠? 네, 근데 이 가슴 부분에 다이아몬드를 좀 놨어요. 네, 시작할게요. 치트 절대 금지고요. 재밌게 해, 플레이 해주고요. 일 단계네요. 시작입니다. 근데 금발판은 원래 저기 놨을까요? 길고 긴 점프맵이라 했는데 저기 끝인가요? 재밌는 게? 이것만 아, 아, 아. 네, 너무 쉬워도 실수로 하면 안 되겠네요. 네. 아, 나 요런 데서 떨어져. 아, 나 진짜 이거 일 단계인데 방심하면 안 되겠네. 일 단계여도 밑에 용암에서 좀 어렵네. 제작자분이 좀 어렵게 만들어놨어요. 네, 제작자분 이름을 왜 안 가르쳐줬지? 마크 이름이? 그 마크 이름이 없죠? 그 마크 이름이 없어요. 그러고 보니까 마크 이름이 없는데? 세이브 이 단계인데요. 아, 뭐야. 벌써 이 단계야? 달리기 점프 했다가 뒤로 가는 거 진짜 힘든데. 아니, 뭐야. 이거 달리기 점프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진짜 해가지고. 아, 계단. 아. 다 왔는데? 나 다 왔는데? 아, 뭐, 뭐야. 나 다 왔어. 네, 이 단계까지 왔습니다. 자, 제가 점프맵을 이 단계까지 왔습니다. 와, 이 단계까지 왔습니다. 이 단계 잘 시작할게요. 안 돼! 또 죽었어! 이 자식아. 이 단계로 왔는데요. 또 죽었어. 와, 이번에는 또 죽었어. 아, 나 진짜 점프를 못하네. 이게 만약에 십사 분까지 일단 찍고 이 편 갈 건데요. 근데 이 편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되도록이면 일 편만 하는 게 나아요. 근데 지금, 지금 이상한 냄새가 나가지고 지금, 근데 지금 여기 마크에 비도 오고 그리고 제 방에 지금 이상한 냄새가 막 나요. 네, 그래가지고 되도록이면 어, 좀 빨리, 네, 빨리 좀, 어, 이게 좀 빨리 깨졌으면 좋겠네요. 저도 안 그래도 이거 안 깨져서 짜증나는데 삼 단계까지 가나? 삼 단계까지 가면 좋겠다. 근데 삼 단계까지 있나? 저기 제가 깔면서 이 맵을 깔면서 댓글들을 봤거든요. 근데 쉽대요, 이런 게. 아, 진짜 어려운데?
몇 단계야 이거? 잠깐만. 와, 삼 단계다. 이거 처음부터 어려워 이거. 네, 진짜 처음부터 어렵네. 네, 제가 점프맵이 실력이 좀 많이 늘었거든요. 네, 제가, 제가 점프맵 실력이 많이 늘었으니 삼 단계까지 끝인데? 자, 이제 드디어 끝이야. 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끝입니다. 음, 음, 네, 엄청 많이 죽기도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어, 아, 끝까지는 못 갔네요. 네, 다시 가야겠네요. 아, 아, 지금 제가 배터리가 없습니다. 어? 어, 네, 하고 있네요. 지금이, 어, 벌써 저녁 몇 시네요? 몇 시 십 분이네요. 네, 제가 진짜 늦게 방송을 했는데, 괜찮죠? 네, 이 동영상 보신 분들을, 어, 어, 댓글에다가, 어, 못한다고 달아주시지는 말아주세요. 네, 제가 점프의 실력이 늘었긴 늘었는데, 제가 점프 진짜 못해. 진짜, 진짜. 그래서 제가 점프를 못해요. 아, 진짜 이거 충전기 짜증나네. 아, 충전기 짜증나요. 지금 충전기 배터리가 없는데 지금 배터리 없어요. 그래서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방송 준비를 진짜 해야 되거든요. 이 맵을 깔고 또 한번 해보면서 얼마나 하면은 깰 수 있을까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는데, 하다 보면 배터리 엄청 빨리 따라가지고 시간도 얼마나 많이 가는지 제가 이거 아홉 시에 깔아가지고 한 시간 동안 했어요 지금. 이 단계, 삼 단계가 끝인 것 같은데 또 죽었어. 아, 나 이번에 삼 단계 갈게요. 이번에 삼 단계 가고 올게요. 네, 삼 단계까지 왔습니다. 갑니다. 진짜로 갑니다. 훗! 으, 자, 이거 진짜로 갑니다. 훗! 훗! 이번엔 진짜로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습니다. 깰 수 있어요. 훗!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그치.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으! 으! 깰 수 있어. 깰 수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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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깨고 올게요. 깨고 올게요. 네, 깨고 올게요. 네, 이렇게 기나긴 점프맵이 끝났습니다. 자, 제가 점프맵 실력이 많이 늘은 보람이 있네요. 자, 이제 이 점프맵도 끝이네요. 기나긴 점프맵이라고 보기에는, 네, 기나긴 점프맵도 맞긴 맞지만, 기나 제작자님 이 동영상 보시면은 좀 이름 좀 바꿔주세요. 기나길고 어려운 점프맵. 저 진짜 어려웠어요. 네, 제가 잠시 멈추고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치트는 사용 안 했습니다. 전 치트가 뭔지도 몰라요. 네, 어쨌든 자, 그럼 이만 여기까지 준양이었습니다. 제 스킨이 이상한 분들이면은 어, 무슨 스킨이면 좋겠다 이러면은 네, 제 스킨 만들어주는 분이 있어요. 네, 그분한테 부탁해서 한번 어, 네, 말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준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